자, 9번. 반구가 있어. 반지름이 8cm인 구가 있다. 그래서 몇 번이지? 9번. 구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얘한테 30도로 이렇게 선을 그은 거야. 30도로 자른 거지, 그지? 자, 그랬을 때 이렇게 된 거야. 30도로 자른 거지. 그랬을 때 단면 위로의 정사영의 넓이, 얘를 이렇게 빛을 쐈을 때 여기 생기는 정사영의 넓이는 얼마가 될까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물어보는 문제. 자, 그러면 자, 여기서 여기 중심이 있겠지. 선을 그으면 자, 요 길이는 8이야. 반지름이 8이기 때문에, 그지? 근데 여기는 몇 도야? 60도야. 여기는 30도고, 그지? 그럼 1대 루트 3대 2가 되겠지, 그지? 1대 루트 3대 2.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은 4가 되고, 여기는 4 루트 3이 되는 겁니다. 30도라고 그랬으니까. 자, 그러면 이 넓이를 알 수 있습니다. 파이 r제곱, 반지름이 4 루트 3이니까 16, 3, 48 곱하기 코사인 몇 도로 해줘야 돼? 30도로 해줘야지. 물체와 지면의 경우가. 그러면 그게 정사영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. 아, 요 반지름을 모르기 때문에 여기 8을 이용해서 각도를 이용해서 여기가 4루트 3이라는 걸 알아내는 게 중요한 거죠. 그래서 48파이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 되겠네. 그지? 이렇게 해주면 24가 돼서 24 루트 3 파이가 정사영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.